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비디와 이에프가 평행일 때 삼각형 중 넓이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구하라 라고 했어. 그럼 우선은 자 봅시다. 삼각형 에이비이라는 삼각형 먼저 찾아볼게. 그럼 우선은 삼각형 에이비이라는 삼각형을 찾았을 때, 자, 이 삼각형 에이비이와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먼저 찾아볼 거야. 자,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 에이비씨디라는 게 뭐이기 때문에 평행 사변형이기 때문에 말이 없어도 에이디와 비씨는 뭐하고 있다? 평행하고 있다. 그러면 비이라는 길이가 바로 어디 위에 있는 거냐면 평행선, 두 평행선, 그치? 얘를 L이라고 M이라고 잡았을 때 M이라는 평행선 위에 변이 있잖아, 그쵸? 그리고 나머지 평행선 L 위에 A라는 점이 있기 때문에 비이를 같이 갖고, 그치? 나머지 꼭지점이 L 위에 있는 걸 찾아줘야 돼. 그래서 누가 되겠어?
B.
그렇지, 요 삼각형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삼각형 어, 디비이. 자, B, B 같기 때문에 넓이가 어떻다? 같다 라는 거야. 그래서 우선은 이 삼각형하고 삼각형 디비이라고 쓸게 우선. 그럼 여기 요거 나왔네, 그치? 사 번. 괜찮아요?
네.
자, 그리고 나서 에이에프디라는 애를 한번 볼게. 자, 두 번째 에이에프디. 자, 그럼 에이에프디라는 삼각형은 여기에 쓸 거고요, 그쵸? 맞아요? 자, 그럼 에이에프디라고 해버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무 말이 없어도 에이비와 디씨라는 애가 뭐한다?
아니.
평행한다. 그렇다면 두 평행선 중 한 평행선 위에 밑변 디에프라는 애를 갖고 있지, 그치? 그럼 나머지 한 꼭지점은 어디와 있어? A. 그럼 얘랑 같은 밑변 디에프를 밑변으로 하고 또 다른 꼭지점이 다른 평행선 위에 있는 점을 찾았더니 바로 B. 맞아요?
네.
그래서 요 두 삼각형이 어떻다? 같다. 어, 그래서 비에이에프디랑 삼각형 비에프디 이 두 개가 어떻다? 같다가 되는 거고. 자, 이제 세 번째는 어떤 걸 해줄 거냐면, 세 번째는 지금 보면은 요 빨간색 비이디라는 삼각형하고 B, F, D라고 하는 이 두 삼각형은 둘 다 밑변을 비디를 뭐 하고 있어? 공통으로 갖고 있고요. 나머지 한 꼭지점들이 각각 다른 평행선 위에 있잖아. 그치? 그러다 보니까 넓이가 어떻다? 같다가 되는 거야. 자, 안 보이면 잘 볼게. 볼게. 자, 평행선이 지금 비디라는 평행선이 있는 거야. 비디라는 평행선과 이디, 이에프라는 평행선이 있는 거고, 누구를 기준으로 잡아서 비디를 밑변으로 잡아서 그려지는 이비디라는 삼각형과 비씨를 밑변으로 잡고 F를 기준으로 하면 에프비디라는 이 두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다? 같다가 되는 거야. 결과적으로 이 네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어떻다?
같다.
같은 문제가 되는 거야. 자, 예를 들어서 자, 이번에는 이렇게 쓸게. 지금처럼 비이하고 이씨의 비가 일 대 이래. 비이와 이씨의 비가 일 대 이이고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육십이다. 전체 사각형의 넓이가 육십이야. 이럴 때 에이에프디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했어. 에이에프디, 에이에프디. 맞아요? 자, 그러면 우선은 어쨌든 에이에프디의 넓이는 방금 했으니까 누구의 넓이와 같은 거야? 그냥 에이비, 에이에프디의 넓이는 에이비이의 넓이하고 같은 거 맞아요? 그냥?
네.
맞아요?
네.
그럼 에이비이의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야, 얘들아? 왜? 나는 길이의 비를 알아야 되니까. 그러면 우선은 사각형 A, B, C, D의 전체의 넓이가 육십인데 대각선을 그어버리면 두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다? 같다. 근데 이 넓이는 얼마야? 그럼 한쪽은 삼십. 근데 비씨의 길이 비이와 이씨의 길이의 비가 일 대 이고 얘를 연결했기 때문에 이 두 삼각형은 높이가 같아. 그치? 밑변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? 일 대 이. 그러다 보니까 삼각형 에이비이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돼요? 삼분의 일. 그래서 삼십 곱하기 삼분의 일 해주면 얼마가 되는 거야? 십이 되는 문제란 얘기야. 그러니까 지금 옆에 있는 이 넓이를 구하는 문제를 알기 위해서는 이 사각형 안에서 그려지는 평행사변형 안에서 그려지는 넓이가 같은 삼각형들을 찾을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. 이해갑니까? 오케이? 이해되면 정리!